오늘은 5월 13일 우리가 목요일 아침에 나오셨고 에스더 9장을 같이 읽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까지 이제 에스더가 끝나고 내일부터는 욥기가 시작이 되고 물방울이 바위를 뚫는다고 성경책을 서너 장씩 읽는데 쭉쭉쭉쭉쭉 넘어가서 <laughs> 이제 조금 있으면 밤 될 날이 오는 것 같은데요. 오늘 에스더 9장은 하나님이 역전을 시켜주신 이야기를, 부림절이 생긴 이유를 이렇게 설명하는데, 우리가 잘 알듯이 하만이가 이제 어제 죽었잖아요. 목매달아서. 하나님이 그날 밤에 아하수에로 왕의 잠을 오지 않게 하셔가지고 왕이 옛날에 썼던 일기 꺼내 읽어달라고 해서 읽다가 그 모르드개 이름을 발견해서 이렇게 살려주고, 그래서 하만이라는 그냥 대장은, 악의 화신의 대장은 이제 처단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졸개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수하들. 그래서 그 사람들은 이제 아달월 13일 날, 그러니까 아달월은 12월인데 마지막 그 종교력의 마지막 13일 날 원래는 유다인들을 다 죽이라는 조서가 내려져 있었기 때문에, 조서는 한 번 내려지면은 변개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서 에스더와 모르드개가 새로운 조서를 내려서 13일 날 유다인을 다 죽이라는 조서는 이미 선포되어 있었고, 그래서 이제 그 조서는 못 바꾸니까 법을 다시 새로운 법을 또 만들어서 13일 날 유다인들이 유다인을 해코지하려고 하는 사람들은 다 멸할 수 있는 권리를 주는 법을 만들어서, 그래서 그 법이 다 다시 또 전파돼 127대 다 전파가 돼가지고 이제 13일이 되었을 때 원래는 유다인하고 사이가 안 좋았던 하만의 쫄개들이 유다인들을 다 죽이려고 계획하고 있었던 그러한 날이었지만, 하나님이 역전시켜가지고 오히려 그날 유다인들이 자기들에게 해코지했던 사람들을 다 이렇게 멸하는, 그래서 아달월 13일 날 전국에 걸쳐서 유다인들이 7만 5천 명의 하만의 수하 졸개들, 자기들을 괴롭혔던 사람들 다 이렇게 없애는 일을 하고, 수산, 수도 서울이죠. 수산성에서는 에스더가 왕에게 한 번 더 청을 해서 14일까지 하루 더, 그래서 500명, 300명, 800명을 이렇게 처단을 하고 이렇게 정리가 되고, 그래서 그 일이 끝나고 나서 이제 시골은 14일, 서울 수산성에서는 13, 14일 날 그런 일이 있었기 때문에 15일, 그래서 14일과 15일 날 이렇게 부림절이라고 하는 일을 했다고 오늘 성경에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역전을 시켜주시는데, 그런데 오늘 말씀을 읽다 보면 그런 일이 벌어지는 와중에 좀 흥미로운 말씀이 나오는데요. 어떤 말이 나오는가 하면 10절을 보면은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함므다다의 손자여 유다인의 대적 하만의 여달을 죽였으나 열 아들을 죽였다는 거죠. 그런데 그들의 재산에는 손을 대지 아니하였더라. 하만이가 어마어마한 부자였잖아요. 그래서 왕에게 처음 조서 내릴 때 은 만 달란트, 은 만 달란트면은 그러니까 은을요 375톤이니까 1톤짜리 봉고 트럭으로 375대를 실어야 될 만한 양이에요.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거예요. <laughs> 권사님들 생각해 보세요, 집사님들. 은을 우리 택배차 375대 실을 만한 은을 왕에게 바쳤다는 거예요. 하만이가 자기가 유다인 멸하게 해주시면 조서 내려주시게 부탁을 하면서. 그런데 왕이 거절을 하죠. 너 가져라 그냥. 그러니까 이 아하수에로 왕은 오늘날의 저 인도부터 저 아프리카까지의 어마어마한 제국의 황제니까 그까짓 거 은 375대 별것도 아니라고 생각했던 거죠. 그러니까 있는 사람들은 어마어마하게 부자가 됐던 시대였던 것을 알 수가 있는데, 그런데 오늘 그런 일을 하면서 그렇게 부유한 하만의 집을 다 처단을 하고 그렇게 했는데도 10절을 보면 그들의 재산에는 손을 대지 아니하였더라 이렇게 말을 하고 있고, 15절 16절 보면 유다인들이 다른 지방에서도 그런 일들을 하는데 15절도 보면 아달월 14일에도 수산에 있는 유다인이 모여 또 300명을 수산에서 도륙하되 그들의 재산에는 손을 대지 아니하였고, 또 16절도 보면 다른 지방에서 사람들이 다 이렇게 7만 5천 명을 도륙하되 그들의 재산에는 손을 대지 아니하였더라. 계속 이렇게 재산에는 손을 대지 않았다. 재산에는 손을 대지 않았다. 재산에는 손을 대지 않았다고 이렇게 말을 하고 있거든요. 사람들이 제일 좋아하는 게 돈이잖아요. 시대를 불문하고 옛날 에스더 시대나 오늘이나 미래나 사람들이 돈, 돈, 돈 다 돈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우리 정치인들이 요새 많이 욕먹는 게 내로남불, 앞으로는 거룩하고 막 의로운 척하면서 뒤로 보니까 다 사람들이 돈, 돈, 돈 쫓아가지고 사는 모습이 밝혀지니까 다 부끄러움을 당하는 것처럼, 그건 여당 야당 할 것도 없고 정치인들 다 똑같잖아요. 예. 이게 사람들이 돈을 좋아하니까 교인들도 돈 좋아하고 안 믿는 세상 사람들은 더 돈을 좋아하고 그런 세상인데, 그런데 오늘 에스더가 그런 일들을 할 때에 돈에는 손을 대지 않고 재산에는 손을 대지 않고 이렇게 했다는 걸 계속 반복해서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에스더가 이렇게 하만이나 하만이의 수하들, 졸개들을 이렇게 처단하는 일들을 했던 것이 어떤 육적인 게 아니고 영적인 일이라는 것을 아주 강조하고 있는 말씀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왜 그런가? 예수님 말씀하셨잖아요. 돈이 참 좋은 것인데 문제는 이 육적인 거, 돈이나 재산이나 물질이나 이런 육적인 것이 우리 영혼에게 도움이 되지 못하는 경우가 너무 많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이 오늘 불인절을 만드신 것도 사실은 그런 일들을 우리에게 교훈하는 교훈이 여기에 담겨져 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요새 이혼하는 뉴스가 계속 세계에서 요새 제일 부자가 옛날에는 뭐 자동차 회사니 뭐 그런 거 석유 회사니 했는데 요즘은 시대가 바뀌어가지고 디지털 시대가 됐잖아요. 제가 지난주 설교 메가버스 메가버스 얘기했잖아요. 그냥 요새는 컴퓨터 디지털을 다루는 회사들이 다 세계를 뭐 그냥 주름 잡잖아요. 뭐 아마존이라는 회사 있잖아요. 전 세계에서 가장 물건을 많이 파는 그 컴퓨터로 막 다 온라인으로. 그다음에 또 뭐 있죠? 테슬라 전기자동차 만들고 뭐 하여튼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또 뭐죠? 요새 또 일어난 사람 마이크로소프트의 빌 게이츠, 컴퓨터 소프트웨어. 우리가 쓰는 컴퓨터가 다 그 빌 게이츠가 만든 프로그램 깔려 있잖아요. 윈도우 OS 깔려 있고, 그 다음에 무슨 문서 작성하는 거, 뭐 계산하는 거, 회계 다 우리 컴퓨터가 지금 다 그 사람이 만든 프로그램을 쓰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세계적으로 그냥 지금 최첨단 기업들 다 이혼했잖아요. 아마존 회장도 이혼해가지고 재산 어마어마한 수십조 재산 반띵을 자기 부인한테 주고, 테슬라도 그렇게 아프리카에서, 테슬라 회장이 아프리카에서 남아공 출신인데 아프리카에 태어나서 캐나다 와가지고 그 캐나다 아가씨 만나서 그렇게 도움받아서 이렇게 미국으로 와서 사업해가지고 성공했는데, 그 조강지처랑 또 헤어지고, 그 다음에 또 이 빌 게이츠, 이 빌 게이츠는 참 신사인 줄 알았더니 이 사람도 그냥 엉망으로 살았더만요, 보니까 요새. 그러고 나서 140조라고 하는데 재산이 140조 재산을 이렇게 또 반통해가지고 부인한테 주고 이혼하고, 세 자녀는 다 부인 따라가고 <laughs> 뭐 그 뉴스가 계속 나오더라고요. 뭐 외국만 그런 게 아니고 우리나라도 뭐 노수영인가 SK 회장 지금 이혼하는데 어제도 뉴스 나오더라고요. 예, 그래서 노수영인가 그 부인이 엄마 말대로 살았더니 이렇게 됐다고. <laughs> 엄마가 시집가라고 해서 시집가가지고, 예, 돈이 뭐 SK가 엄청 우리나라 지금 뭐 2등 3등 하는 재벌이니까 뭐 또 조 단위로 뭐 이혼을 하지만 돈 가지고 이제 또 이렇게 해결이 되는 게 아닌 거잖아요. 그러니까 남자들은 돈을 많이 벌고 성공하면 한국, 미국, 뭐 유럽 할 것 없이 그냥 나중에 조강지처 버리고 <laughs> 젊은 부인, 젊은 여자 만나서 새 살림 차리면서 그렇게 해가지고 쪼개져가지고 돈을 뭐 몇십 조를 준들 한 번 사는 인생인데, 왜 남자는 돈을 많이 벌고 부유하게 되면 그렇게 딴짓하다가 인생이 그게 자식들이 다 자기 버리고 엄마 옆에 다 붙어 있으면 그게 글쎄 행복한 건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렇게 되는데 육적으로 이렇게 사람들이 좋아하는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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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만 많으면 다 될 것 같이 생각하고 이렇게 살면서 이렇게 살아가는 게 우리의 세상의 모습인데, 그런데 육적으로는 그게 성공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겠죠. 뭐 이혼해도 내가 70조나 생기면 그게 성공 아니냐 생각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그런데 성경은 그렇게 말을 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예수님이 말했잖아요. 부자가 천국 가는 것은 나귀가 바늘귀 가는 것 같다고. 예수님이 얼마나 답답하셨으면 그런 말씀 하셨겠어요. 그래서 사람들은 다 이게 물질의 안경을 끼고 모든 걸 다 돈이나 이 물질의 안경으로 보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성경이 계속 말하는 게 재산에는 손을 대지 않았다. 재산에는 손을 대지 않았다. 재산에는 손을 대지 않았다. 이게 물질적인 게 아니라는 걸 말하고 있어요. 영적인 거라는 거. 이렇게 악한 자들을 처단하고 그렇게 막 하는 일들이 그 사람들이 갖고 있는 재산 차지하고 돈 차지하려고 하는 게 아니다. 그건 영적인 거라는 것을, 육적인 게 아니고 영적인 거라는 것을 말하고 있어요. 살리는 것은 영이다. 성경은 계속 말하고 있거든요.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돈도 필요하고 물질도 필요하고 열심히 일을 해서 돈도 벌고 그래서 선한 일도 하고 헌금도 하고 착한 일도 하고 하는 게 참 중요한데, 그런데 그건 중요하지만 그러나 물질이 우리의 우상이 돼가지고 살아가면 안 된다는 것을 오늘 이 에스더 9장도 우리에게 교훈을 해주고 있습니다. 바라기는 우리가 우리의 영혼을 살리는 것은 결국은 하나님 앞에 서서 우리가 영적으로 반듯하게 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오늘 새벽기도 나오신 성도님들은 살리는 것은 영이라는 것을 항상 마음에 간직하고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이 에스더가 계속 뜬금없잖아요. 재산에는 손을 대지 않았다. 재산에는 손을 대지 아니, 하만의 그 세력들을 멸하는데 왜 계속 자꾸 재산에는 손을 대지 않았다. 재산에는 손을 대지 않았다. 이런 말이 나오는가? 영적인 게 중요하다. 우리가 세상이 마지막 때가 되면 돈을 사랑하고 이렇게 하잖아요. 예. 마지막 때가 되면 마지막 때가 되는 증거가 사람들이 더 돈을 사랑하고 돈 때문에 자식도 죽이고 돈 때문에 부모도 죽이고 돈 때문에 형제들이 그냥, 제가 <laughs> 부잣집 많이 심방 다녀보는데 돈이 많은 집은 나중에 부모님이 돌아가면 형제들이 우애하는 집이 거의 없더라고요. 예수 믿어도. 그래서 우리가 정신을 바짝 차리고 우리가 살리는 것은 영이다. 이 성경의 가장 중요한 교훈을 우리가 마음에 잘 품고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은 영이 중심이 돼서 살아가시는 가정으로 한평생 살아가시는 은혜를 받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가 살리는 것은 영이다. 이 말씀을 항상 잊지 않고 영적으로 살아가도록 해달라고 우리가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여.